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과정을 진행하게 될 저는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정밀기계공학과에서 응용측정을 가르치고 있는 김형주 교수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진원도 측정의 기초라는 강좌를 개설하게 된 배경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사용해왔던 마이크로메타나 다이얼 게이지 또는 인디케이터 같은 것을 이용해서 정반 위에서 측정할 때는 측정값을 그대로 읽어서 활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이크로메타를 이용해서 원통의 지름을 잴 때 그 마이크로메타의 눈금 값이 바로 지름이 되는 거고요. 또 센터 지지대 사이에 공작물을 설치하고 회전시켜서 다이얼 게이지에 움직이는 전체량, 즉 에프아이엠을 읽으면 그것이 흔들림이나 또는 동심도나 이런 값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측정기가 점점 자동화되고 그 데이터 처리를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하게 됨에 따라서 현재의 측정 데이터는 기존에 우리가 사용했던 것과는 좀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원통의 지름을 마이크로메타에서는 그냥 눈금을 읽어서 두 점 간의 거리를 재었지만 삼 차원 측정기에서 측정을 한다고 하면 원주상의 여러 점들을 측정을 해서 그 좌표를 이용해서 최소 자승법으로 평균원의 지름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로메타로 측정한 지름과 삼 차원 측정기로 측정한 지름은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이얼 게이지나 테스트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진직도나 평면도를 잴 때 지금까지는 그냥 다이얼 게이지의 움직인 양, 즉 바늘이 가리키는 양 자체를 진직도나 평면도로 평가를 했지만 삼 차원 측정기에서 scanning probe를 이용해서 측정을 한다면 필터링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어떤 가공된 데이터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역시 다이얼 게이지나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측정한 것과는 또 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마이크로메타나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정반 측정 방식과 자동화된 측정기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좌표 측정 방식 사이에는 그 데이터를 계산하는 방법이나 측정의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데이터에 차이가 생기게 되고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 그런 차이가 생기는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진원도와 표면거칠기 측정은 필터와 컷오프라는 어떠한 특정한 파라메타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데이터가 출력이 되기, 됩니다. 따라서 그런 과정이 어떻고 또 어떠한 파라메터들이 적용이 되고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측정 결과 자체를 해석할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진원도와 표면거칠기 측정에서 어떤 기준으로 데이터를 계산을 하고 또 어떤 값들에 의해서 측정값이 바뀌게 되는지, 또 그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과는 어떠한 개념 차이가 있는지를 충분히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측정 데이터를 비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첫 강좌로 진원도 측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특정 메이커의 조작 방법이라든지 또는 현장에서 장비를 조작하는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회사의 진원도 측정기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리, 그리고 국제규격에서 이러이러한 기준으로 측정을 해라 라고 정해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한 개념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진원도 측정의 기초에 대해서 오 회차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각각 회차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회차에서는 진원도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들을 살펴보고요. 이 회차에서는 기준원의 개념 및 필요성, 삼 회차에서는 진원도 필터의 개념, 사 회차는 진원도 측정기의 구성, 그리고 마지막 오 회차에서는 진원도 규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벌써 몇 가지 생소한 용어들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기준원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진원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어떤 기준이 필요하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필터라는 개념이 나왔는데, 필터를 적용한다라는 것은 어떤 데이터를 벌써 걸러낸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필터에서 또 컷오프라는 용어가 나올 겁니다. 이런 필터, 컷오프, 기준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측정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각 회차에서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원도 규제 방법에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도면에서 진원도를 규제할 때 진원도 영 점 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진원도가 규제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예전에 다이얼 게이지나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측정을 할 때는 이 규제만 가지고 충분히 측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준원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또 필터라는 것이 필요하고 컷오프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조건으로 측정해라 라는 것을 이 규제 기호 안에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어떤 방법으로 표시를 하고 또 그런 규제 기호가 있을 때 이것은 어떤 의미인지 하는 것에 대해서도 마지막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진원도 측정에 필요한 기념, 기본 개념을 학습을 하게 되고요. 정밀 측정을 담당하는 실무자들에게 필요한 핵심 그 직무 능력을 배양하는데 활용하기 위해서 이 과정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원도 측정은 일반적인 개념과는 다른 측정이기 때문에 실무 담당자, 측정 실무 담당자와 설계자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항목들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측정 실무를 담당하는 측정기술자, 그리고 품질관리 담당자, 특히 기구 설계를 담당하는 설계기술자가 중요한 학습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일 회차 진원도의 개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진원도의 개념과 고전적인 진원도 측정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진원도의 정의, 그 다음에 고전적인 측정 방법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진원도라는 것은 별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도면 해독과 기하 편차라는 전체적인 큰 범주 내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 자료에 필요한 그 출처들을 전부 표시를 했는데 별도로 출처 표시가 없는 자료는 테일러 홉슨의 홈페이지에서 인용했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간단한 도면을 하나 보고 계십니다. 이 제품의 형상은 매우 단순하지만 여기에 여러 가지 도면상의 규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실무를 하는 작업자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러한 내용들은 충분히 이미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원도를 얘기하기 이전에 이 도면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진원도라는 것은 어떤 독립적으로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전체 도면 해석이라는 부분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다른 가공 그리고 제품의 기능 이런 것들과 연관지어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면 해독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그 중에 일부가 진원도다. 이런 차원으로 본다면 우리가 먼저 이 도면 해독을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도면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글자를 모르는 사람을 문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글자를 읽지 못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 엔지니어들은 이 도면을 가지고 서로 의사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이 도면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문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도면에서 몇 가지 중요한 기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서 나는 과연 문맹인지 아닌지 각자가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보면 먼저 이 A와 B라는 datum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datum이라는 것이 어느 부분을 측정을 해서 datum을 삼느냐에 따라서 또 기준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datum 표적이라는 것을 표시를 했습니다. 즉 여기에 표시한 이 에이 원이라는 부분을 측정을 해서 A datum으로 설정을 해라, 그런 뜻이 되고요. 또 여러 가지 기하 공차를 규제하는 기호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직각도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위치도가 표시되어 있고 또 여기에는 동심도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평면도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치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옆에 엠엠씨라고 하는 최대 실제 조건이 규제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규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차역을 원형 영역으로 준다 라는 의미에서 공차 앞에 이 파이라는 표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평면도 기호인데요. 평면도라고 하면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이 위에 이엑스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부분과 이 부분, 그러니까 안쪽 원과 바짝, 바깥쪽 원 두 군데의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여기에 씨제트라는 것은 common zone의 약자입니다. 두 면을 공통으로 적용했을 때 영 점 일 이내에 있어야 된다 라는 의미고요. 여기에 엔씨라는 요 기호, 요것은 non-convex 해서 불룩하게 나오지 말아야 된다. 즉, 불룩하게 나온 부분이 없는 상태에서 영 점 일이라는 공차를 준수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이 치수에서 어떤 곳은 치수 밖에 사각 박스가 쳐져 있고 어떤 것은 치수가 괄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각 박스로 쳐져 있는 이 치수는 위치도를 계산할 때 기준이 되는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 즉 티이디를 의미하는 것이, 이건 기준 치수가 되겠죠. 그리고 괄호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있는 이 오십이라는 치수는 참조 치수를 의미하는 게 됩니다. 그리고 파이 십에 에이치 팔, 에이치 에잇이라는 이 기호는 아이티 기본 공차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 치수 옆에 이라는 기호가 나옵니다. 이 이라는 기호가 지금 여기에도 나오고 또 여기에도 같은 기호가 있는데요. 이것은 포락의 조건, 이 조건 하에서 이 치수를 평가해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동심대 밑에 에이씨에스라는 기호가 있는데 이것은 Any Cross Section의 약자로서 임의의 단면에서, 즉 임의의 단면에서 동심도를 측정했을 때 datum C를 기준으로 파이 영 점 일 이내에 존재해야 된다 라는 의미고요. 또 여기에 보면 표면 거칠기와 관련된 기호가 있습니다.
여기 삼이라는 것은 이제 가공 여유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turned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선반 가공으로 가공을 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알제트라는 파라미터를 평가해야 되고, 여기에 옆에 있는 팔이라는 이 숫자는 평가 길이를 여덟 개를 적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max라는 것은 max rule에 의해서 이 값을 평가하라는 뜻이고, 그렇게 평가를 했을 때 알제트 삼 점 일 마이크로미터를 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서는 못되기에 관한 규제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각 박스 안에 파이 팔십, 파이 구십오라는 치수가 적혀져 있는데, 이것은 아까 datum 표적을 지정을 할 때 파이 팔십 부분과 파이 구십오 부분, 즉 여기 빗금쳐 있는 이 부분에서 datum을 A를 설정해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지금까지 이 도면에 규제되어 있는 몇 가지 중요한 기호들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다 이해하고 계신다면은 문맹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맹이 아닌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 중에서 잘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문맹이라는 것을 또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문맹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런 기하공차에 대한 공부를 따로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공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측정에서는 도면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해석하지 못하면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측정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도면을 잘 해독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기하공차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기하공차로 인해서, 즉 기하 편차가 정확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각, 생겨날 수 있는 몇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원의 지름이 이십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렇게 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측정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 지름이 어느 부분인지 또 지름이 얼마인지를 측정을 해서 기준값과 비교해서 합격 불합격을 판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공을 하는 모든 제품은 형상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편차를 조금 과장해서 확대해 볼 때 지금 여기에 있는 파란 선, 이것이 가공 형상입니다. 그러면 왼쪽 그림과 같이 완전한 원이었다고 했을 때는 그 지름을 재는 것은 간단합니다. 어디를 재든 이 지름이 나오겠죠. 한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진원도가 정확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어느 부분을 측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지름이 달라지게 됩니다. 가장 작은 부분을 측정하면 디 원이 될 것이고요. 가장 큰 부분을 측정하면 디 쓰리가 되고 중간값을 측정을 하면 디 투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디 원, 디 투, 디 쓰리 중에서 어떤 것을 지름으로 결정을 해야 될 거냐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용도에 따라서 적정한 방법을 적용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고민은 진원도라고 하는 기하 편차가 정확하게 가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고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그림에서처럼 datum에서 원의 중심까지의 좌표가 규제가 됐다고 하면 이 좌표를 측정해서 위치도를 계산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원이 완벽한 형상이 아니라고 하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느 부분을 이 원으로 계산을 할 거냐에 따라서 중심 위치가 각각 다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바깥 큰 원, 이 형상에서 가장 큰 원으로 계산을 하면 그 원의 중심이 엑스 원이 되고요. 또 가장 작은 원, 아, 반대가 됐네요. 이 가장 큰 원의 지름은 엑스 쓰리가 되고 지금 여기 있는 이 가장 작은 원의 지름은 중심이 여기서 보면 엑스 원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빨간색으로 계산된 이 평균 원을 계산하면 그 중심이 엑스 투가 되는 것이죠. 즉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에 따라서 좌표가 달라지고 위치도가 달라지게 되는데, 물론 여기서도 가공 특성, 즉 조립 특성에 맞게 계산을 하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고민은 원이 정확하게 가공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원뿐만 아니고 이 평면이 정확하게 가공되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이제 같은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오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라고 규제가 됐다면 만약에 이 평면도가 정확하지 않다고 하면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더블유 쓰리 어느 부분을 이 오십이라는 치수로 측정을 해야 될 거냐 하는 고민이 생기고요. 또한 평면도가 완벽하게 평면도가 완벽하게 가공이 됐다 하더라도 이 두 평면이 평행하지 않게 되면 마찬가지로 중간 부분, 가장 큰 부분, 가장 작은 부분, 이런 여러 가지가 그 거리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W로 계산을 해야 되냐라는 같은 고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는 바로 기하 편차가 여기서는 평면도와 평행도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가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입니다. 앞에서 간단하게 진원도와 평면도에 의해서 치수가 변한다는 것을 예를 들어봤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치수를 정밀하게 가공한다, 뭐 치수를 정밀하게 규제한다, 이런 치수, 즉 이 크기에 대해서 이 십이라는 치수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라는 치수가 예를 들면 이 십이라는 치수가 정확하게 가공이 되려면 그 이전의 형상, 진직도, 평면도, 진원도, 원통도 이와 같은 형상들이 정확하게 가공이 돼야 이 십이라는 치수가 정확하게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상, 즉 평면도가 완벽하게 가공이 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자세와 위치, 즉 평면이 완벽하게 가공이 됐다 하더라도 이 두 면이 평행하지 않으면 이 치수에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치수를 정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형상 편차가 정확하게 가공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자세와 위치 편차가 정확하게 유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윤곽, 흔들림, 이런 조건들이 만족됐을 때 비로소 크기라는 이 십이라는 치수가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오라는 공차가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크기를 논의하기 전에 일단 이 기하 편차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하 편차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이제 형상인데, 여기서 형상이라는 것은 진직도, 평면도, 진원도, 원통도 이런 값들이 되는데, 이런 것들을 구성하기 위해서 더 미세한 부분으로 들어가면 이제 표면 거칠기와 진원도가 이제 관계가 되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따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이 진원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고요. 다음 회차에서도 이 진원도를 측정하고 분석하는 데 관련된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